덥고 습한 날씨에 다육이 가지고 놀기 힘드시죠? 여러분들 제가 대리만족 시켜 드릴게요. 다육이에 대하여 좋은 정보 드리는 다마마 인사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정말 날씨가 더워요. 아주 그냥 찜통이 따로 없어요. 너무 덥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뭐 덥고 습하고 하니까 뭐 흙 갖고 노시기 힘드실 텐데, 제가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는 거를 합식을 하면서 요즘 아이들 관리를 또 어떻게 하셔야 되고 하는 요런저런 그냥 수다 떠는 시간 가져볼게요. 아, 그럼요. 요 브라질리언을 그냥 심는 것보다 저는요, 오늘 요렇게 긴 화분을 준비했습니다. 길게 한번 늘어뜨려서 심어볼까 합니다. 여러분들 요새 분갈이 하는 게, 어, 좀 잘못될까 봐 걱정들을 많이 하시는데, 뭐 괜찮으, 괜찮으신 분들, 그러니까 분갈이를 꼭 하셔야 되시는 분들 또 걱정 안 하시고 분갈이를 하실 수 있다는 거를 참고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왜냐면 저희는 지금 여기서 계속해서 지금 분갈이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분갈이하고 자르고 다시 자른 거 뿌리 조금 나면은 또 다시 꽂고 지금 그런 작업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농장들은 좀 이렇게 덥고 요런 여름철에 그런 작업들을 해서 가을에 물건이 예뻐질 수 있게 그런 노력들을 하시고들 계세요. 저도 따라하고 있습니다. 네. 왜냐면 봄, 가을에는요, 또 다른 일이 바쁘기 때문에 아이들을 뭐 번식시킨다거나 분갈이를 한다거나 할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좀 비수기라 할 수 있는 한여름, 한겨울에 그런 작업들을 많이 한답니다. 왜 그래도 어, 문제가 안 되기 때문에 하죠. 아무리 비수기고 시간이 없어서 봄, 가을에 못해도 여름에 할 수 있는 거는요, 그닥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문제가 될 것 같으면은 여름에 하면 안 되죠. 다 죽는데 어떻게 하겠어요. 그죠? 일단 이렇게 밑에 좀 준비를 해놓고요. 요 아이는 브라질리언입니다. 브라질리언. 어, 우리나라 꽃으로 치면 이제 채송화과에 속해서 물을 상당히 좋아해요. 물을 상당히 좋아하고 이제 계속 일 년 내에 이렇게 꽃이 펴주는 아이예요. 그래서 저도 좀 꽃을 좀 보려고 이렇게 좀 요런, 요런 식으로 요런 이렇게 합식을 하는 아이들은요, 그냥, 어, 이 브라질리언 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대충 가까이 거 대충 이렇게 뿌리를 흙을 털어서 그냥 일단은 이렇게 놔요. 근데 제가 이렇게 합식하는 거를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 여기는 이제 농촌이다 보니까 그 파도 좀 심어 봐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저도 유튜브를 통해서 파는 어떻게 심고 이런 거 공부를 좀 하거든요. 그랬더니 약간 비슷해요. <laughs> 이런 식으로 고랑을, 고랑을 파가지고 파도 쭉 심어 나가시더라고요. 그리고 흙을 덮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같은 저기 식물은 식물이나 뭐 이렇게 그 야채나 뭐 다육식물이나 좀 그런 맥락, 그 비슷한 맥락을 가지고 있구나 심는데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laughs> 지금 이렇게 세워놓으니까 대파 심을 때 고랑 파가지고 쭉 이렇게 세워놓은 것 같은 <laughs> 그런 생각이 들게 하네요. 좀 이렇게 풍성하게 해볼게요. 풍성하게 한번 심어볼게요. 어, 풍성하게 해서 좀 풍성하게 볼게요. 어, 이렇게 할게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요, 어, 다육식물을 이제 금요일마다 저희가 영상 올리고 이렇게 포장해서 월요일날 발송을 하는데 다 뽑아서 보내요. 다 뽑아서 보내고 뿌리 상태를 확인을 합니다. 자란다고 하고 저희도 약을 치고 다 해도 그 벌레란 놈이 흙 속에 있을 수도 있고 또 겉은 멀쩡한데 뿌리가 상해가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런 거를 뿌리를 뽑아서 흙을 털어서 여러분께 보내드림으로 인해서 다 그런 걸 걸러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 지금 막, 어, 좀 걱정하시는 분들은 여름철인데 이렇게 뽑아 보내면 어떡하냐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그런 아이들이 더 안전하고요. 제가 요거 심어 놓은 다음에 원리를 알려드릴게요. 왜 지금 뽑아서 가도 괜찮은지 원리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왜 괜찮은 건지 아셔야지 또 이해가 가셔야 또 여러분들이, 어, 오해가 없으시기 때문에 제가 원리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어, 꼭 이렇게 보세요. 꼭 대파 심어 놓은 것 같으죠? 대파 쭉 줄져서 놓은 것 같이 해놓고 이렇게 제낍니다. 이렇게 제껴요. 뒤에도 이제 흙을 채워야 되기 때문에 좀 이렇게 제껴서 뒤에도 흙을 채워줍니다. 이렇게 채워줘요. 그, 그 모든 합식이 그렇다는 건 아니고요. 제가, 어, 언젠가 합식할 때 또 모내기 합식법도 했었죠. 이게 핀셋으로 해서 꼭꼭꼭꼭 찔러 넣는 그렇게도 합식도 합니다. 근데 지금 같은 요 브라질리언은 지금 제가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쭉 줄 세워서 눕혀서 이런 식으로 놓는 것이 심기가 훨씬 편해요. 어, 뿌리 깊이 생각해서 흙을 채운 다음에 한쪽으로 눕혀서 이렇게, 어, 흙을 한쪽으로 흙을 먼저 채워주고 그 다음에 또 한쪽 흙을 채워주고 이런 식으로 이제 해주시면 돼요. 그래 여기서 이제 또 궁금하실 거예요. 그러면 아, 이 아이들을 그냥 물을 어떻게 하냐. 근데 사실 지금 뿌리는 안 잘랐잖아요. 제가 안 잘랐기 때문에 그냥 테두리다 살짝 물 주시는 건 괜찮아요. 지금 같은 경우는 저면관수나 완전히 아우 그래 너 물 실컷 먹어 하고 그런 시기는 아닙니다. 물을 살짝, 아, 우리 왜 그 제가 이런 표현을 자주 쓰는데 어, 그 아주 중환자실 수술을 한 환자거나 중환자실에 계신 분들은요, 물을 줄 때 거즈에다가 이렇게 묻혀서 입술에다가만 적셔주잖아요. 그런 원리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도, 어, 저도 그런 경험이 있는데, 그래도 물을 벌컥벌컥 마시진 않았지만 그 물이 입술에 습기가 담으로 인해서 약간의 갈증이 해소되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그러면 이 식물도 마찬가지예요. 직접적으로 뿌리에 안 닿고, 직접적으로 뿌리에 안 닿고 그냥 살짝 습기만 줘도 그 뿌리가 그 느낌을 안답니다. 이 습기의 느낌을 알기 때문에 테두리다가 살짝 물을 이렇게 주시는 것도 괜찮고, 만약에 아유 나 겁나, 그래도 얘를 어떻게 물을 줘, 물을 줬다가 잘못되면 어떻게 하시는 분들은요, 그냥 놔두셔도 돼요. 그걸, 그거, 그걸 뭐, 그거는 무엇을 뜻하냐면은, 어, 제가 이제 저희가 뿌리를 흙을 털어서 보내드려도 여러분들이 심으셨을 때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거와 같은 맥락이에요. 그거에 대한 거는 증명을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막 이렇게 잘라서 지금 새로 이제 모양을 만들기도 하고, 지금 또 예쁜 아이들은 그대로 뽑아서 또 분갈이도 하고 지금 그러고 있, 작업들을 하고 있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뿌리도 없는 아이가 새로 뿌리가 생긴다는 거, 그거는 다 아실 거예요. 다육식물을 키워보신 분들은 잘라서 꽂으면 얘가 뿌리를 내려서 또 하나의 다육식물이 되는구나, 그거를 아시는, 아실 거예요. 그와 마찬가지예요. 지금 음, 그래서 뽑아서 가서 여러분이 심으셔도 아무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지금 요거를 보여드릴게요. 요게 뭐냐면 이름, 요게 이제 노랑풍선이라고도 부르고 또 다른 이름으로도 유통이 되는데, 이거 모양이 안 예뻐서 제가 다 잘랐어요. 굉장히 많이 잘랐어요. 그래서 그냥 꽂아놨어요. 꽂아놨더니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자 보세요. 이렇게 하얗게 뿌리가 나옵니다. 이렇게 뿌리가 나와요. 그냥 놔두면. 지금 보시면 잎장은 상당히 쪼글쪼글해요. 그쵸? 잎장이 굉장히 빵빵했던 아이가 쪼글쪼글 하면서 자기의 잎장에 있는 수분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름철에 분갈이를 하셔도 문제가 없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게, 뿌리가 없는 아이도 이렇게 뿌리가 나와요. 뿌리가 나와요. 요새 온도, 요새 같은 겨울 같지 않고 요즘에는 뿌리가 잘 나와요. 그래서 뿌리를 뽑아서 가시더라도 여러분이 그냥 흙에다만 흙이, 흙을 나쁜 흙을 쓰시면 안 돼요. 뭐 진짜 땅에서 파다가 그런 흙 말고 이 다육식물한테 좋은 전용 흙을 쓰신다면 자기네들이 알아서 이렇게 다 뿌리를 내어줍니다. 그런 다음에 지금 아우 날씨가 더워서 지금 걱정돼서 물 주는 게 나는 두려워 하시는 분들은요, 찬물이 나, 찬바람이 난 났을 때 물을 주시면 돼요. 근데 물을 주실 때 우리도 너무 갈증 났을 때 물을 벌컥벌컥 먹으면 체한다고 옛날에 이렇게 ip사귀 하나 띄워서 뭐 우리 그런 얘기도 있잖아요. 그렇듯이 처음에는 물을 살짝 한번 줘서 얘한테 어, 너 물 줄 거야, 너 준비하고 있어 하는 식으로 주셨다가 이제 아이가 그러면 그 물이 들어가면요 입장이 달라지거든요. 그게 눈에 보여요. 그 다음에 아 그러고 나서 이제 며칠 있다가 흠뻑 주면은요 이 아이가 예전에 내가 봄에 봤던 애하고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아주 빵빵하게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여러분들은 보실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혹시 다육식물을 음, 여름이라고 이제 사기 두려워 걱정되시는 분들, 또 아니면 집에 좀 뭔가 문제가 생긴 아이가 좀 빨리 어떻게 손을 봐줘야 되는데 또 여름이라 죽을까봐 걱정되시는 분들은요, 그런 걱정하실 거 없이요. 만약에 문제가 된 아이면 한쪽이 문제가 됐어요. 그럼 한쪽을 잘라서 제가 알려드린 대로 통풍이 되게 계란판이나 이런 데다가 놓으시고 햇빛 잘, 햇빛 좋은 데다 놓으셔야 돼요. 잘랐다고 아무 데나 놓으시면 안 돼요. 그러면 또 웃자라요. 얘도. 얘가 뿌리가 없어도 웃자라거든요. 그러니까 햇빛 좋은 데 놓고 계시다가 아, 얘가 좀 꾸덕꾸덕 마른 것 같아. 그러면 흙에다 꽂으세요. 꽂으시고 물만 안 주시면 돼요. 물만 안 주시고 그냥 기다리세요. 기다리시고 있다가 저처럼 이렇게 확 뽑아보기 용기가 안 나실 거예요. 그러면 살짝 테두리다 물 한 번을 줬, 줬을 때 얘가 잎사귀가 반응이 왔을 때는 뿌리가 지금처럼, 지금 보신 것처럼 하얗게 뿌리가 내린 거거든요. 그때 물을 흠뻑 주시면은 살아나는 겁니다. 기존에 있은, 있을 때보다 더 건강하고 예쁘게 잘 클 수 있으니까요. 여름철이라고 너무 다육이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그냥 여러분들 하시는 대로 그냥, 어, 심기도 하시고, 네, 안 좋은 아이들 자르시기도 하시고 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어떻게 여러분들 좀 도움이 되셨나요? 지금 어, 여름철 다육이 관리하는 법 그냥 이런저런 저기 말씀드리면서 이 브라질리언 이렇게 제가, 어, 긴 화분에다가 오늘 합식을 해봤답니다. 지금까지 다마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